네, 안녕하십니까. ZOOMINS입니다. 네, 여러분 잘 지내십니까? 저는 지금 네, 예루살렘에 있는 히브리대 도서관에서 예, 공부하고 있는데요. 어, 지금 살짝 밤이고 또 사람도 뭐 별로 없고 여기 있는 공부하는 사람들도 다소 얘기하는 분위기여서 저도 말하는 게 자연스러울 것 같아 예, 바로 그냥 도서관에서 영상 남깁니다. 일단 여러분 설날 행복하게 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. 물론 저는 지금 공부하고 있고요. 설명절 느낌 전혀 없이 당연히 이스라엘이니까요. 이런 식으로 어, 이런 책들 가지고 공부하고 있고요. 그리고 논문도 이렇게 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이거 히브리어 같은 거 보이시죠? 히브리어 맞습니다. 예시야 exit입니다. 아무튼 간에 여러분들 많이 추운 가운데 있을 건데요. 여기도 나름 춥지만 그 한국은 훨씬 춥잖아요. 뭐 다른 나라도 추울 수 있겠죠. 아무튼 특히 한국을 말씀드립니다. 많이 영하로 떨어지는 게 거의 뭐 일반적인데요. 좀 더 추위 잘 견뎌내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설 명절도 이미 지나간 날도 있긴 하지만 더욱더 행복하게 보내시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설 느낌 없이 <laughs> 늘 하던 대로 과제 열심히 하겠습니다. 공부도 열심히 하고요. 자, 이제 이월 됐는데요. 이월도 역시 보람찬 한 달이 되었으면 좋겠고요. 올해 이천이십이 년도 항상, 어, 즐거운 날만 가득하기를 바라겠습니다. 네, 시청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도 살아있는 거 잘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이상 adiós. 아, 공부해야 돼. 아, 신난다.